저는 이재명에 대해서 조금 비판하겠습니다. 아시죠? 이재명이가 최근에 공개 협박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런 망언을 했습니다. 국회가 추진을 하면 대통령은 임명하도록 되어 있고 그것이 의무라는 사실을 헌재에서 확인까지 했는데 지금까지 안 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, 세상에 자유대한민국을 위협하고 망치는 법안을 만들어도 대통령은 무조건 이걸 승인하고 인정해줘야 한단 말입니까? 그럼 대통령의 거부권은 왜 있습니까?
맞습니다.
그런데 이재명은 뻔뻔하게도 이게 의무랍니다. 이게 왜 의무입니까? 우리가 이재명 이자의 검은 혹셈을 모릅니까? 마은혁을 헌재로 밀어 넣어야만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기 때문 아닙니까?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줄줄이 확실한 쓰레기 같은 판결을 쏟아낼 수 있기 때문 아닙니까? 그렇기에 확실한 괴물인 마은혁을 왜 임명하지 않느냐며 이것이 직무유기라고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저는 여기서 이재명이가 확실히 제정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이자가 직무유기는 현행범이고 지금 이 순간도 직무유기 현행범죄를 저지르고 있다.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나 즉시 체포할 수 있으니 몸조심하길 바란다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, 이 문장은 변호사라는 법 전문가가 도저히 내뱉을 수 없는 엉터리 문장들입니다. 잘 들어보십시오. 네, 직무유기는 현행범이다? 아닙니다. 현행범이란 현재 행한 범죄, 즉 어떤 범죄를 이미 했기 때문에 현행범인 겁니다. 안 그렇습니까? 그런데 이와 반대로 직무유기란 어떤 행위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. 즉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마은혁을 임명 안 했기 때문에 직무유기라고 하면서 어떻게 일을 했다고 하는 현행범으로 체포를 한다는 말이 통합니까? 그러면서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나 즉시 체포할 수 있답니다. 여러분, 범죄자를 경찰이나 국민이 누구라도 즉시 체포할 수 있습니까? 우리한테 범죄자 체포 권한이 있습니까? 주변에 오늘도 열심히 근무 중이신 경찰 여러분, 우리가 정말 범죄자를 체포해도 되는 겁니까? 최근에는 또 암살 테러 제보를 받았다며 방탄복을 두서쳐 입고 경찰의 경호까지 받고 있습니다. 쇼하지 마십시오. 테러 제보를 받았다면 수사 의뢰는 왜 안 합니까? 이렇게 최근 들어서 이재명이 온갖 쇼를 하는 이유는 뻔합니다. 다음 주 재판도 그렇고 앞으로 줄줄이 남은 재판들 때문 아니겠습니까? 이제라도 헌법재판관들께서는 이재명과 민주당의 썩은 동아줄이 아니라 자유대한민국과 헌법 수호라는 확실하고 튼튼한 동아줄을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